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삼 급 인상 깊었던 일을 써요. 받아쓰기 시작하겠습니다. 일. 새 운동화를 사러 가야겠다. 새 운동화를 사러 가야겠다. 새 운동화를 사러 가야겠다. 이. 신발 가게는 조용했다. 신발 가게는 조용했다. 신발 가게는 조용했다. 삼. 여러 명이 술래잡기를 하고. 여러 명이 술래잡기를 하고. 여러 명이 술래잡기를 하고. 사. 함께 하자고 해서 고마웠다. 함께 하자고 해서 고마웠다. 함께 하자고 해서 고마웠다. 오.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붕붕 날아가는 것 같았다. 육. 가은아, 오늘 정말 잘한다. 가은아, 오늘 정말 잘한다. 가은아, 오늘 정말 잘한다. 칠. 한 번도 잡힌 적 없던. 한 번도 잡힌 적 없던. 한 번도 잡힌 적 없던. 팔. 더 빨라진 것 같았다. 더 빨라진 것 같았다. 더 빨라진 것 같았다.
구. 많은 신발 가운데에서. 많은 신발 가운데에서. 많은 신발 가운데에서. 십. 그게 마음에 드니? 그게 마음에 드니? 그게 마음에 드니?